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 우리가 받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천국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사는 우리가 제자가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그리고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먼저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네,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네, 이번 주 강단 우리 마태복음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 제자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강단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이 구원과 제자 사역이었습니다. 어제 새벽 시간을 통해서 천국을 선포하는 제자를 확인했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보호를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우리가 더 나아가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 보내신 파송을 받아 능동적으로 우리가 삶으로 천국을 전파하고 선포해야 돼, 해야 되는 그 내용과 또 제자란 영적 사실을 알고 어린 양의 보혈과 자기들의 증언하는 그 말씀으로 사단 마귀를 어, 이기는 내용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이번 한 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천국을 누리는 제자로 제자의 삶에 대한 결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제자의 삶은 무리의 삶과 다릅니다. 어, 많은 무리 중 하나에 속한 것이 아닌 몇 안 되는 소수로 사는 삶이 제자의 삶입니다. 어, 안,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의 그 창조적 소수에서 한 사람이 가문을 살리고 어, 시대를 살린다는 것을 우리는 강단에서 어, 목사님 말씀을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성경에서도 나와 있는 하나님의 그 방법도 소수입니다. 한 사람, 어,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일을 이루시고 나라를 살리시고 또 이방을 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조적 그 소수의 제자의, 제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 어, 제목은 천국을 위한 결단, 네, 헌신과 희생하는 제자입니다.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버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십 장 삼십팔 절 앞에 자기의 십자가를 그 진다는 것이 어, 무슨 말일까요? 세상과 가족보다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모든 것에 있어서 예수님을 최우선으로 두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삶의 최우선으로 두면 모든 것이 잘 되고 괜찮아지고 좋게 된다고 생각하고, 어, 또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원하고 있지만은 그 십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화평이 아닌 검을 주려, 어, 검을 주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화평이 아니라 그 가족 간의 그 불화가 일어나고 가족과 원수가 되고 합당하지 않은 관계가 된다. 그 갈등이 더 생기는 관계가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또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는 어, 이, 그 삼십사 절 구 절에 있어서 합당이 아니라 가족과 자기 목숨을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그 말씀 보시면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데 세상이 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 어, 자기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이고 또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는 나를 미워하는 자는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말씀하고 어, 있습니다. 네, 오히려 이 제자의 삶은 이 고난과 또 세상의 미움과 어, 핍박을 어, 받는 어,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되는 이 제자도, 이 제자의 길, 이 고난과 어, 미움과 핍박, 핍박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그 제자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합당한 제자의 삶으로 부름받은 우리는 철저하게 예수님처럼 또 예수님, 예수님과 같이 되기를 노력해야 되고 소망해야 되겠습니다. 네, 예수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어, 예수밖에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목숨을 어, 드림으로써 얻는 제자의 원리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어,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신 예수님처럼 어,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목숨을 예수님과 같이 많은 생명을 살리는 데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 장 삼십구 절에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어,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그 잃는, 잃는 자는 어, 얻으리라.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잃을 때 네, 오히려 얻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또 반대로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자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을 통해 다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제자들에게 어, 이십사 절 그리고 이십오 절의 그 말씀에서 우리가 아까 우리 본문으로 받은 그 강단으로 받은 말씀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내용을 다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세 가지 일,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시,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어, 우리가 따르기 합당한 분이시고 그분을 제자로 따르는 우리에게 큰 축복이자, 어, 영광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장에 그리스도로 그 고백한 후 베드로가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에 관하여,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처음으로 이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사 절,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네, 그 말씀을, 어, 하시는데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목, 목숨을 잃는 것에 대, 대한 이 말씀, 어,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죽음과 그리고 부활에 동참하는 그 삶을 산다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얻기 위하여 우리가, 어, 그 있는 삶을, 어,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제자의 삶, 어, 지금 세상의 그 가치관, 세상을 사는 방법은 철저하게 그 계산된 그 소비, 그 소모가, 어, 있는, 어, 삶입니다. 그 세계관, 세계관 속에서 살고 있고, 그리고 잘 사는 방법이 현명하게, 네, 계산된 소비와 그 소모를 하는 그 삶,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네, 이 부분에서 그 경제, 시간, 인간관계에서 그 또 잘 계산해서 소비와 소모를 하고, 더 나아가서 가족관계에 있어서도, 어, 잘 소비와 소모하면서 그 계산을 하는 삶을, 어, 살고, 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어, 제자로서, 어, 우리가 살아야 되는 그 제자의 방법, 제자의 삶은 헌신과 희생입니다. 헌신과 희생에 있어서는, 어, 계산이 없습니다. 어, 나의 모든 것을 드리고 나서도 부족한, 부족한 게 없는지 어, 살피고 그 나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또 주님께 그리고 전도와 선교에 그리고 교회에 드리는 어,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어제 어, 확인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제자로서 우리가 세상에서 어, 이 싸워야 되는 그 영적 싸움, 싸움 또 흑암 세력을 어, 이겨야 되고 그리고 전도와 선교를 우리가 능히 어, 이루고 우리가 전도와 선교를 해야 되는 데 있어서 그 어린 양의 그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어, 이 흑암 세력을 이길 수가 있고 우리가 현장에서 이 전도와 그 선교, 이 현장 정복을 할 수 있다라고 어, 우리가 확인하였는데 또 오늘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뒷절 뒤에 보시면은 어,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정말 그냥 제자라고 말만 하고 어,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어, 이천이십육 년 정말 이 천국의 비밀을 우리가 알고 어, 또 누리고 또 어, 정말 예수님을 어, 따르는 제자로서 우리가 응답을 받는 또 한 해로 정말 이 세계 선교 파라비시 그 선교를 이루는 한 해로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국을 위한 결단으로 예수님과 같이 헌신과 희생하는 제자로 오늘 하루 현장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천국을 위한 결단, 헌신과 희생하는 제자라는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정말 어, 예, 우리가 어, 예수님의 그 제자로서 그 큰 축복과 또 큰 영광의 어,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정말 우리가 철저하게 이 제자도 이 제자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 천국을 선포하고 천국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정말 어, 나를 그 사랑하고 어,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숨을 내놓고 우리의 생명을 주님께 드리는 우리가 어, 삶으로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오늘 하루 또 이십육 년 어, 첫 시작 우리가 어, 제자의 삶을 살게 어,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어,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하심이 우리 파라미션교회 성도님들 머리 위에, 우리 성도님들 현장 위에, 세계 선교 현장 위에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